안녕하세요, 쉔뽀나입니다. 오늘은 저의 섬의 안내소가 리모델링을 마쳤어요. 박수! 그리고 안내를 담당하는 NPC인 여울이가 새로 합류를 했고요. 저의 집에 증축이 끝나서 방이 또 하나 새로 생겼는데 기념식이 끝나는 대로 바로 소개해드릴게요. 이곳이 저의 집입니다. 12시 방향에 통로가 하나 새로 생겼네요. 여기가 새로 만들어진 방인 것 같네요. 오, 딱 좋은 크기 아늑함인데? <laughs> 약간 허전하니까 선물로 받은 의자를 하나 배치를 해보죠. 분위기가 이거 고문실 느낌이 살짝 나는데? 자, 방향을 돌려보고. 아, 이거 진짜 딱 고문실이다. <laughs> 제가 아마 이거 고문실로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, 여러분. 아, 이것도 고문실 하나 오픈했다고 손님이 바로 찾아오네. <laughs> 저 친구를 첫 스타트로 저 의자에 한번 앉혀볼게요. 아, 여기 입구가 너무 좁다. 이것도 시간 날 때 배치를 한번 싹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아니, 나는 문 열어주지도 않았는데 막 들어오네. 아, 이걸 이렇게 고백을 하네. 오랜만에 고백 공격을 당해서 너무 설레는데? 그치, 집들이엔 선물이 있어야지. 이 친구가 약간 개념이 있네요. 오자마자 게임을? 그치, 남자는 이런 대결을 피하면 안 돼요. 나름 지금 50% 게임이네. 숫자 5를 기준으로 위아래. 아, 크다 가자, 크다 가자, 크다 가자. 야, 너 나가. <laughs> 그리고 캠핑장이 새로 오픈을 해서 지금 바로 새로운 친구를 만나러 가보죠. 사슴 친구네요. 톰스, Hi. 그리고 이 친구가 첫 번째 친구라 스토리 진행을 하려면 무조건 이주를 받아야 되더라고요. 솔직히 좀 마음에 안 들어서 받기 싫었는데 이제 바로 너구리 사장한테 이야기해서 토지 매각을 진행을 하고 10마리의 주민을 모두 받을 수 있도록 세팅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 저는 ocean view를 추구하기 때문에 이 새로 오는 주민 친구들에게도 바다를 볼 수 있게 위치를 선정을 해줄 거예요. 그리고 위치 선정이 끝나는 대로 제가 정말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친구를 만나러 갑니다. 전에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이라면 아실 거예요. 제가 단 한 번의 구매로 그 친구를 바로 뽑아오죠. 짜잔! 바로 미첼! 지금 한국 기준으로 거의 최고의 인기를 자랑하고 있는 친구죠. 바로 만나보겠습니다. 와, 귀엽다. 색깔도 민트네. 너무 귀엽지 않나요, 이거? 아, 근데 제가 여기에다 오늘 다 쓴 것 같아요. 뽑기는 잘하는데 무트코인은 계속 망하고 있네. 자, 이제 맞이하러 가봅시다. 이 amiibo 친구들은 다른 친구들이랑 다르게 뇌물을 3번을 바쳐야 이제 저의 섬으로 데려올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도 너를 데려올 수 있다면 나는 그 3번이 아닌 30번도 할 수 있지. 자, 바로 만들어 봅시다. 목재 수납장. 제가 그동안 그래도 노가다 열심히 했거든요. 바로 이제 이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만들 수 있도록. 일단 이 친구 리액션이 너무 귀여워서 몇 번 더 말을 걸어보고 <laughs> 바로 만들어서 뇌물을 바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게 amiibo 친구들이 하루에 딱 한 번 부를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3일에 걸쳐서 뇌물을 줘야 되고, 빨리 만나고 싶어서 <laughs> 제가 nintendoswitch 날짜도 변경해가면서 진행을 했습니다.
그래도 뇌물이라고 해서 공짜로 받는 게 아니고 선물을 주면 그래도 답례품을 주더라고요. 이게 예쁘니까 이런 마음씨도 다 예뻐 보여. <laughs> 자, 너구리 사장도 이제 승인을 했고 다음 날로 가서 이사온 미첼 집을 구경할게요. 옆에 이상한 친구도 이사 온다고 하는데 일단 관심이 없고. <laughs> 오, 집 예쁘다. 컬러감도 좋고. 야, 너가 카드가 뽑혀줘서 내가 더 고맙지. 아, 진짜 보면 볼수록 귀엽다. 아, 이거 이러다가 미첼만 너무 편하게 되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. 그리고 이제 미첼 데려오고 나머지 동물 친구들도 다 이주를 받았어요. 보시는 것처럼 쇼콜라, 아폴로, 아이다호 등등등 다른 친구들을 다 데려왔는데 솔직히 마음에 안 드는 친구들도 몇몇이 보이죠? 그래도 이 정도면 만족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앞으로 주민 친구들을 내보내거나 데려오는 거는 차차 천천히 진행을 하면 될 것 같고, 이제 섬꿀을 진행을 해야겠죠. 앞으로 좀 더 예쁘게 꾸며서 시청해 주시는 분들 눈도 즐겁게 할 수 있도록 재밌게 한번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오늘도 재미없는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